여러분들 지금 이제 많은 대회에서 자이라 정글이 나와가지고 저희 방에 와서 이제 한 번씩 여러분들 이제 물어보시는데 뭐 경기 봤냐? 저는 여러분들 그런 거 다 일일이 챙겨볼 시간이 없습니다. 방송 안 할 때는 육아하랴 잠자랴 그래도 마음은 기쁘네요 여러분들. 근데 LEC에서만 나온 게 아니고 LPL에서도 나왔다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봐봐, 모르가나도 나올 수 있어요. 모르가나도 이번 시즌 좀 주목해 주십사. 몰가 정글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모르가나 정글 하나요? 한 하루에 한 판 정도는 합니다 여러분들. 상대 픽 보고 LPL아 LCK 이기고 싶으면은 이호진 코치로 모셔가라. 그건 맞지. 나를 모셔가라. 너희들 전공법으로 안 되잖아. 내가 이상한 거 많이 연구해 볼게. 나를 데려가라. 내가 이상한 거 계속 연구할게. 요 판에는 상대 정글 나왔으니 베르베로스 가겠습니다. 베르베로스. 나 근데 뭔가 좀 여러분들 이제 벨베스도 하고 하니까 좀 MZ식 정글 같지 않나요? 좀 틀딱 정글에서 벗어난. 어? 혹시 상혁이 형이세요? 하이돈 부시가 두 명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상혁이 형 일만하지 않나? 르블랑 숙련도 레벨이 상혁이 형 할만한데? 어? 거기다 기본 스킨? 아이 드디어! 상혁이 형! 우리 솔랭에서 만나보는 거야? 당장 템 눌러봐! 상혁이 형! 아 진짜야 씨발! 야! 야 상혁이 형! 아니 형! 아니 이커 형! 아니 찐이라니! 아니 진짜 대상혁이라니! 기다려봐. 저 잠깐 민폐 좀 끼치겠습니다. 방제 바꿀게요. 페이커와 솔랭. 야 근데 내가 진짜 살다 살다가 이커 형이랑 솔랭에서 씨발 왜 템이 없어. 좆될 뻔했네. 집 빨리 갔다 오자. 다행이네요. 딱 1초 늦었네. 야 심지어 페이커 형이 르블랑이네? 근데 너무 흥분하면 안 돼. 제가 옛날 솔랭에서도 이커 형 만났는데 너무 흥분해서 이커 형한테만 갱가다 게임 곱창난 적 있거든. 페이커가 아니고 그냥 흔한 짭 하이돈 부시라 생각할게요 이거는.
형도 이제 디도스 조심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저 약간 걱정되긴 해요. 방제 때문에 디도스 그러진 않겠지? 아 그러니까 너무 T1 선수들은 디도스를 많이 맞는다니까. 상혁이 형 미드 좀 조심하라고 핑하고요. 이건 봇 해야겠는데 이거 너무 건방진데 이거는? 블리츠야 널 너무 개무시하잖아 이거는. 오? 좀 뺄게요 이거는. 아마 무조건 잡았을 거야 이거는.
킬 먹고 싶었다. 벨베스도 초반에 킬 먹으면 좋거든요? 아니 상혁이 형! 그 장면 한번 보나 싶었는데 아깝고. 근데 이거 어차피 조이가 저만 대 라인전 이겨버리고 있는 중이라서 사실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지금 르블랑이 말도 안 되는 짓 하고 있는 거임. 냉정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자. 이거 공짜인데 이거.
나가 좋았다님 감사합니다.
어서 오고. 정신 안 차리지.
프레임 안 나면 어감 급한 중 키키으.
정신 안 차리지. 아! 아니 블리츠야. 아 이건 아니지. 아니 먹으면 좋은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걸 네가. 어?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는? 아! 내가 점멸이 있었구나. 이거 좀 붙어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붙어주네? 아니 미쳤지 너. 이걸 왜. 너 미쳤어? 내가 만만해? 나 그래도 왕년에 늙은이야. <laughs> 오늘 나도 폼이 빨딱 섰을 때 이걸 또 이커 형을 만나네? 좋네요. 내가 상혁이 형 집 취소하게 만들었어? 어쩔 수 없어. 지금 상혁이 형이라 생각하고 게임하면 안 돼. 그냥 흔한 짜비커라고 생각해. <laughs> 좋은데요? 이거 무조건 잡으면 되겠다. 아, 이걸 못 잡았어? 아깝다. 쭉 빠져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딜 센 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했다. 야, 이거 완전, 야, bottom도 수준 높은 교환들이었는데요? 레전드. 뭐 맞으면 죽는 자리긴 했어, 전부 다. 뭐야, 이커 형 언제 죽었어? 뭐에 죽었지? 갱단이 죽었나? 아, 럽샷 났어. 아, 그럼 됐지. 어?
학살 중입니다.
상대가 좀 무리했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 형, 씨. 어디까지 온 거야?
좋아요. 이러면 용까지 이어가면 되겠네요. 나이스. 블츠가 잘하는 것도 있는데 내가 이제 약간 이 벨베스의 운영법에 대해 좀 깨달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진화된 벨베스 상태일 때 거의 뭐 무한히 벽을 넘을 수 있는 이 졸렬함, 이거를 좀 활용을 잘하는 게 매우 돈도 2,000원이나 들고 집을 갑니다. 아주 좋아요. 이 판은 버디버디를 오랜만에 좀 한번 신어볼게요. 버디버디 벨베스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것도 나이스! 미드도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남다르다 확실히. 야, 뭔가 이 형은 더 세네, 르블랑이. 이게 죽어? 어떻게 한 거고? 뭐 개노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다. 좋았습니다, 캐리아님. 오너 아니고 문어. <laughs> 어? 아, 이걸 소렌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이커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GGWP good game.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찐 이커를 10년 만에 만난 것 같은데, 이커 형. 220, 244점 깔끔합니다. 따봉 안 주나? 그렇게까진 안 돼? <laughs> 아, 이 새끼 봐. 난 따봤어, 이 새끼. <laughs> 그래, 업적이야 얘들아. 어? 기록해놔. 지금 돌리면은 나랑 초비 페이커 형 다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족됐다, 잡혔다. 이커 형, 초비 형 다 있는 거야? 아, 근데 르블랑 이거 이커 형 아니야. 베네타라. 이거 이커 형 아닌 것 같아. 양쪽 다 이커 형 아니네. 아, 이 짜바리 새끼들 이거. <laughs> 야, 잠깐만. 이커 형은 아닌데 쟁겐이라는 사람이 아까 우리가 그 허거덩 초비님 검색했을 때 말라이너였거든. 근데 이 사람 이겼음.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잘하던데 이 사람? DUFMA면 제우스라고? 아, 그래요? 이젠 또 제우스 형이야? 젠장! 이커 형 갔더니 이젠 우스 형이야? <laughs> 아니, 우스 형! 아, 지금 T1 사람들이 솔랭하는 시간인가 보다. 그죠? 일단은 찍어야겠다. 어? 아니, 우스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근데 우수형 한 번 더 죽는 건 진짜 오반데? 우수형! 내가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진짜 한 끗 차이였던 것 같아. Q 먼저 찍혔으면 죽었다 저거는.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는데 이거는? 일단 정글은 너무 잘 컸네요. 그리고 bottom이 너무 잘해주고 있고 지금 라인이 좋아서 저희는 우수형 쪽으로 올리죠, 게임 템포를. 와, 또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이거 가면 못 딸 확률이 좀 높은데. 나 레벨이 너무 낮아서 이거. 아, 이거 안 되네. 아, 우리 곡괭이 샀으면 잡았는데 곡궁 사가지고. 나는 jungling에 힘 좀 실으려고 곡궁 샀거든. 아, 곡괭이 살걸. 근데 얘는 근데 좀 미친놈이긴 한데 이런 게임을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너무 막 하는데 게임? 인간적으로? 근데 요거는 줘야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잡았어 이거? 안 죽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거를 출혈 데미지를 계산했어? 레전드 레전드. 잘하긴 한다. 모데한테 두 번 따이고 이거 딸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많이 없을 거임. 그죠? 냉정하게. 근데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땠어 웁스형? 아, 저 밀라고? 밀린 것 같은데 형. 아이씨, 밀렸잖아! 어? 저는 박치기까지 빠졌는데 미친놈인가 이거 혹시? 이봐 오른님. What the fuck are you doing? You crazy? 오른보이? 어? 이놈 봐라 이거? 점멸까지? 잡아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스형 호진이가 왔어요.
전장의 지배자.
우스 형 용 포기하고 왔어요. 아, 네, 여러분 제가 형입니다. 뭐 페이커 형, 우스 형 다 제가 형이에요. 나이는 형인데 lol 잘하니까 예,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제가 진짜 동생이겠습니까? <laughs> 너무 잘하는데? 나 오늘 근데 이 T1님 형님들을 만난 게 아니고 그냥 잘함. 나 5연승임. 내가 좀 잘함. 이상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건 좀 애매한데 도와주기가, 그죠?
당신
아, 아니 이거를 봐봐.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우와, 알파 타이밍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내가 뒤로 끌려가 버렸네. 아, 존나 아깝다 이거는. 이거 화면 나 이거 나 처음 본다니. 이거 유튜버 분들 보면은 다 저러더라. 죽으면 저렇게 화면이 갈림. 저거 lol 버그 같아. lol 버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라인 냅두죠? 냅두면 그냥 예쁜 라인 될 듯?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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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피했다 얘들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나? 뭐 많이 빠지긴 했어. 흐웨이 마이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오늘 노플이라 잡을 법하다 이런 거죠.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킬을 못 먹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마이 사기 아님? 씨, 모랑 하나 있는데 뭐 몇 명을 죽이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좀 억울한 부분이 있네요. 풀 많이 뺐습니다. 다음 교전은 이길 거예요 우리가. 좋아요. 상대 스펠 없을 때 우스형 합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또 나, 아이 또 나야 왜? 나한테만 그래 왜?
더블 킬.
이 새끼는 씨발 나만 그래 왜? 이유가 무엇이냐?
더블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진짜. 뭐 나한테만 궁을 몇 개를 처박는 거임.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오케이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에 시체가 없었다면 죽었겠네요. 좋은 자리였고. 아, 서렌! 좋았다! 연달아 죽어서 약간 쫄깃하긴 했네. <laughs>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266점. Very good. 아!
아, 근데 우스 형은
매너가 있다. 우스 형은 매너가 있어. 이걸 주시네. 어? <laughs> 아, 이커 형은 매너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laughs> 뭘 또 펨코에 글을 써. 저 오줌 좀 싸고 올게요. <laughs>